지난주에는 우리 성경이 말하는 제자에 대해서 살펴보았죠. 예수님이 제자들을 파송하신 후에 제자들이 보여준 모습은 하나님의 자녀이며 하나님의 제자인 우리에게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 것이 하나님 자녀이고 제자다운 삶인지를 말해 주었습니다. 그것은 스승이 가르쳐준 것을 전하는 사람이었고요. 다른 누군가가 아니라 스승을 닮아야 하는 사람이었고요. 내 이름이 아니라 스승의 이름을 높이는 사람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제자였습니다. 덧붙여 사도 바울은 그런 제자의 모습에서 비록 때때로 우리의 삶에 제자로서 부족한 모습이 생길지라도 나를 부르신, 제자로 부르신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붙들고 있다는 사실, 그 사실을 잊지 않는 것이 성경이 말하는 제자다운 삶임을 또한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때때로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면 성경이 말하는 제자의 삶에 부족한 듯 보이지만 제자다운 삶을 포기하지 말고 이 길을 계속 걸어가야 함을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어떻게 지난주 말씀처럼 한 주간 제자답게 살아오셨는지요? 언제나 나는 제자다운가 라는 질문이 우리 안에 살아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한 우리를 부르신, 제자로 부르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지금도 붙들고 있음을 기억하실 수 있는 여기 계신 귀한 성도님들과 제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오늘 본문 말씀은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들 한 번씩 들어보셨을 오병이어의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공생애 당시에 하신 일 중에 아마도 가장 널리 알려진 그 일이 바로 이 오병이어의 말씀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든 이 이야기는 다들 잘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병이어, 말 그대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처럼 성경에 나오는 남자만 5,000명을 먹이신 말씀, 그 말씀을 오늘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본문이 좀 길어서 우리 오늘 본문 말씀 좀 빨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읽었지만 1절, 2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우리 두 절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시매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음이러라. 아멘. 본문 1절과 2절의 말씀을 보면은요, 예수님께서는 공생애 주무대였죠. 디베랴, 갈릴리, 갈릴리 호숫가에 계셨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디베랴, 갈릴리 같은 말이죠. 그런데 2절의 말씀을 보면은요, 큰 무리가 예수님께 나아옵니다. 성경으로는 그레이트 크라우드라고 써 있어요. 예. 큰 많은 군중 이런 뜻이죠.
그리고 그들이 예수님께 온 이유는 2절에 증언된 말씀처럼 그들이 예수님이 병자를 고치신 행적을 보았기 때문이다 말씀은 이야기합니다. 아무래도 예수님의 말씀도 듣고 자신들이 들었던 것처럼 자신들의 병도 고침을 받고자 그렇게 많은 무리가 예수님께 나왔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3절 4절이 이어지죠. 우리 3절 4절. 네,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예수께서 산에 오르사 제자들과 함께 거기에 앉으시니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아멘. 본문 3절의 말씀을 보면은요, 예수님이 자주 가시던 또 다른 장소가 등장하죠. 어딜까요? 어딜까요? 어디에 오르세요? 산에 오르시죠. 산상수훈에 제가 대해서 말씀드릴 때 산이 가지고 있는 경사를 이용해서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 효과적이라 생각하셨기에 산에 가셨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오늘도 2절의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은 자신에게 나아온 사람들에게 그렇게 효과적으로 말씀을 전하시고자 산에 가셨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때는 마침 이스라엘 민족이 출애굽을 기념하는 날이 유월절이었다. 요한복음의 저자 요한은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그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본문 5절 6절 있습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6절이요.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아멘. 그런데 예수님 갑자기 어떻게 하세요? 자신에게 온 많은 무리의 끼니를 걱정하십니다. 그리고 제자 중에 한 명이 누구를 부르세요? 빌립을 부르시죠. 그리고 이 사람들에게 먹일 떡을 어디서 사야 할 건지를 묻고 계십니다. 그런데 콕 집어서 빌립에게 그 질문을 던지신 이유가 뭐래요? 6절에 빌립을 시험하시기 위한 의도가 담겨 있음을 성경이 말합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질문에 빌립 어떻게 대답했을까요? 우리 7절. 우리 7절 말씀 있습니다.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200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아멘. 지금 눈앞에 보이는 이 수많은 사람들을 어떻게 먹일 거야? 라는 예수님의 질문에 빌립은 현실적인 방안을 이야기하죠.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수많은 사람들, 이 사람들의 허기를 달랠 정도로 빵을 사서 주기 위해서는 얼마가 필요하대요? 200데나리온의 돈이 필요하다는 것이었습니다.
다들 잘 아시는 것처럼 한 데나리온이 그 당시 한 사람의 품삯이니까요. 200데나리온은 며칠치 품삯이에요? 200일치 품삯입니다. 꽤 큰 금액이에요. 재미있는 것은 우리가 가진 성경에는 200데나리온 이렇게 딱 금액이 나와 있는데 영어 성경을 보면은요, 200데나리온이라는 글이 없어요. 뭐라고 나와 있냐면 8 months wage라고 나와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8달치 임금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진 개역 개정 성경은 8달치 임금을 200데나리온 이렇게 계산해서 번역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다음의 것을 또 알 수 있죠. 어떤 거냐? 처음 성경을 번역할 당시에는 한 달에 며칠 일했을까요? 얼른 빨리 계산해 보십시오. 200 나누기 8. 얼마일까요? 25일이에요. 그래서 처음 성경을 번역했을 때는 일주일에 한 달에 25일을 일했던 거고요. 만약 지금 성경이 이 땅에 들어왔으면 우리 토요일도 쉬잖아요. 그러니까 200데나리온이 아니라 몇 데나리온이 돼요? 20 곱하기 8 해가지고 160데나리온으로 그렇게 계산해가지고 번역해 놓았을지도 모를 일입니다. 어찌되었든 예수님의 이 질문에 이 자리에 있는 사람들의 끼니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한 사람의 200일치 임금, 8달치 품삯인 200데나리온의 돈이 필요함을 빌립은 그렇게 매우 현실적인 문제 해결 방법을 예수님께 제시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이 이야기 중간에 안드레가 끼어들죠. 그리고 말하죠. 우리 본문 8절과 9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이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아멘. 이 자리에 모인 사람들의 끼니를 해결하는 그러한 이야기를 옆에서 들었는지 이야기 중간에 안드레가 불쑥 들어옵니다. 그리고 한 아이가 주었다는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받아들고 예수님께 이야기하는 거예요. 지금 내 손에 오병이어가 있기는 한데 지금 눈앞에 보이는 이 많은 사람들에게 이게 무슨 소용이 있을지 없을지 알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니 내가 지금 오병이어 가지고 있기는 한데 이게 별 소용이 없어 보인다. 그렇게 뜨뜨미지근한 말을 안드레는 지금 예수님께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혹시라도 이것을 가지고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하실지 몰라서 나는 지금 내가 받아든 것을 가지고 왔노라. 안드레는 빌립과 이야기하는 예수님 그 사이에 들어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요, 여기에서 그러나가 중요해요. 그런데 이 그러나 이것만으로도 충분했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들을 먹이기 위해서는 8달치 임금이 필요한 그렇게 수많은 사람들이었지만, 성경이 말하는 남자만 5,000명이 모인 무리의 수였지만 이것만, 오병이어 이것만으로도 충분했음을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오병이어를 받아드신 분이 그 누구가 아니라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성자 하나님이셨던 예수 그리스도였기 때문이죠. 본문 10절로 11절 말씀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시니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수가 5,000명쯤 되더라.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아멘. 안드레를 통해서 오병이어를 받으신 예수님은요, 10절의 말씀처럼 사람들을 산 위, 말씀을 전하셨던 그 산 위 잔디에 앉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수는 그 당시 유대인들의 수 계산법상 여자와 아이들을 제외한 성인 남자만 5,000명이었어요. 그래서 여성과 아이들 제외된 사람들을 추가하면 대략 10,000명 이상의 사람들이 그 자리에 앉아 있었던 겁니다. 그 모든 사람을 앉게 하신 예수님은요, 11절의 말씀처럼 오병이어에 축사하시고 떼어서 제자들에게, 잔디에 앉아있던 사람들에게 나눠주게 하십니다. 예수님이 처음에 손에 드신 것은 오병이어 뿐이었지만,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뿐이었지만, 그러나 그것만으로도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은 충분히 배부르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다들 잘 아시는 것처럼 예수님의 손에서는 오병이어가 줄지 않고 계속해서 솟아났기 때문이에요. 우리 본문 12절 13절 말씀 읽어볼까요? 본문 12절 13절 있습니다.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심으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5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12바구니에 찼더라. 아멘. 본문 12절의 말씀 보면 오병이어였지만 그 자리에 모인 사람들이 모두 다 배부르게 먹었음을 우리는 다시 한번 알게 됩니다. 그렇게 모두 배부르게 먹은 후에 예수님은 남은 것을 모으라 그렇게 말씀하시죠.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 12 제자들이 바구니에 남은 것을 모았더니 시작은 얼마였어요? 오병이어였어요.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 네, 먹고 남은 것만으로도 어떻게 됐대요? 12바구니에 가득 찰만하였다. 성경은 그렇게 증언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을 옆에서 보고 있었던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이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14절이죠.
14절 말씀 우리 마지막으로 읽습니다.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아멘. 사람들은 말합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봤던 것처럼 다윗의 자손 예수여 라고 말했던 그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병자를 고치고 죽은 자를 살리실 때는 그런 말을 하지 않던 사람들이 그들의 실제적인 배고픔이 해결되니까 이제야 예수님을 뭐로 봐요? 메시아로 보는 거예요. 그만큼 그 당시 배고픔은 끼니를 해결하는 것은 삶과 죽음과 병의 치유만큼 그들의 삶의 절대적인 요소였음을 우리는 다시 한번 알게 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오병이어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어떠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을까요? 소망하기는 이 말씀이 한 주간도 우리의 삶을 붙들기를, 우리의 삶에 남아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는 오병이어의 말씀을 통해서 다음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한 사람의 헌신과 인내, 그리고 한 사람의 믿음의 진보가 이뤄낸 하나님의 역사하심입니다. 오늘 본문 9절의 말씀을 보면은요, 예수님과 빌립의 대화에 끼어든 안드레, 그 안드레는 한 아이에게 받은 오병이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손에 들고 있었습니다. 안드레에게 오병이어를 준 소년은요, 그저 저 몰래 숨어서 나만 내 도시락으로 나의 허기를 달랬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소년은 그렇게 하지 않았죠. 그 소년은 자신의 작은 도시락이었지만 이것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하실지 모른다고 믿었기에 그 도시락을 안드레를 통해서 예수님께 갈 수 있도록 합니다. 자신의 몫을 포기한 소년의 작은 헌신과 예수님은 이 소년을, 이 사람들의 배고픔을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는 이 소년의 믿음이 그렇게 안드레를 만나서 확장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안드레는 소년에게 받은 오병이어를 가지고 예수님께 옵니다. 안드레도 이것뿐이지만 예수님이라면 혹시 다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근데 기억하시죠? 우리가 전에 보았던 제자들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풍랑 속에서 자신들과 함께하는 예수님이 누군지도 모르고 예수님께 우리를 좀 살려달라고 예수님을 깨우던 사람들이었어요.
여전히 예수님과 함께하고 있었지만 이분이 어떤 분인지, 이분이 성자 하나님이신지는 제대로 알지 못하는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안드레는 그 모습에서 한 걸음 믿음의 성장을 보여줍니다. 소년에게 받은 오병이어를 가지고 이것 갖고 뭘 할 수 있어? 가 아니라 그거를 들고 누구에게 가요? 예수님께 가기 때문이죠. 혹시라도 하는 그 마음, 혹시라도 예수님은 이것을 가지고 무언가 다른 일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안드레가 보여주는 믿음의 확장은요, 전에 가졌던 그 모습보다는 더 진보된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므로 한 소년의 헌신과 안드레의 믿음의 성장은요, 성자 하나님이셨던 예수님을 만나서 오늘 오병이어의 역사가 일어나는 귀한 시작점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 작은 것이 하나님께 뭐 얼마가 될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 크지 않은 이것이 도대체 어떻게 하나님의 일을 이뤄낼 수 있을까 생각할 때가 있는 거죠. 우리의 작은 헌신과 믿음이, 이 조그마한 믿음의 성장이 하나님의 일에 도대체 어떠한 도움이 될 수 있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작은 움직임과 믿음이 예수님을 만나면 얼마나 큰 일을 이뤄냈는지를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안에서요, 작은 일은 없어요. 그 작은 일을 통해서 하나님은 얼마든지 큰 일을 하실 수 있는 분이며 큰 일을 하셨던 분이라고 오늘 말씀 우리에게 이야기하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이에요? 언제나 예수님의 생애를 돌아보면 말씀드리는 것처럼 우리가 우리의 작은 것이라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 우리의 작은 헌신과 우리의 작은 믿음이라도 하나님 앞에 갖고 나아가는 것, 그것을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소망하기는 우리의 작은 것, 우리의 작은 헌신과 인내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십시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우리 삶에서 경험하실 수 있는 이 자리에 계신 귀한 성도님들과 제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또 들을 수 있어요. 그것은 오병이어를 먹은 사람들의 모습을 통해서입니다.
소년과 안드레 그리고 예수님의 일하심을 통해서 모두 배부르게 먹고 그들은 어떻게 행동하죠? 자신들의 배고픔을 해결해 주신 예수님을 드디어 메시아로 인정하기 시작합니다. 자신들의 육체적 배고픔을 해결하신 분, 물론 그 당시 떡은 지금 당장의 삶을 영위하게 해줄 귀한 원동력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말씀하시죠? 사람은 떡만으로는 살 수 없어요. 오병이어의 말씀이 증언데 요한복음 6장 앞부분이라면 요한복음 6장 35절에서 예수님께서는요, 우리의 배고픔을 해결해 주신 예수님이 계속해서 우리의 배고픔을 해결해 주시기를 바라는 사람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우리 6장 35절 읽어볼까요? 6장 35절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이 말씀을 통해서요, 그리스도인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육신의 필요를 채우는 오병이어와 같은 떡만으로 살아가는 존재가 아님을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야기하십니다. 우리는 하늘의 양식이 생명의 떡인 예수 그리스도를 먹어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그분의 말씀을 통해서 그분의 음성을 들음으로 먹기도 하고요. 성찬을 통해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처럼 우리가 무엇을 먹는 자들인지를 보여줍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하늘의 떡보다는, 진짜 생명의 떡보다는 오직 육신의 필요를 채워줄 양식만, 눈에 보이는 떡만 우리가 찾는 것은 아닌지 그렇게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을 돌아봅니다. 물론 하나님도요, 저에게 만나를 내려주시지는 않으세요. 그래서 저도요, 매일매일 먹을 육신의 그 양식, 눈에 보이는 떡이 필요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떡 먹고 배부른 사람들에게, 오병이어 먹고 배부른 사람들에게 사람은 육신의 배고픔을 해결하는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님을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세요. 그러므로 믿는 자들, 그리스도인들은요, 눈에 보이는 떡뿐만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답게 살아가게 할 생명의 떡인 예수님도 필요함을 예수님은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뒤에 나오는 본문 요한복음 6장 35절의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하시는 거죠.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늘은 종교개혁 주일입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종교개혁 이후에 시간이 흘러 이 땅에 기독교가 들어왔지만 지금 우리나라의 기독교를 보면 눈에 보이는 떡만 쫓았기 때문에 그렇게 세상과 다름을 보여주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 사람들의 생각과 마음속에 교회에 대한 부정적인 결과를 주었던 것은 아닌지 말씀을 준비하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래서요, 믿는 자들은 달라야 돼요. 세상과 완전히는 아니더라도요, 조금은 결정적인 순간에 달라야 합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떡으로만 사는 존재가 아님을 보여주어야 해요. 우리는 생명의 떡인 예수 그리스도로 사는 자들, 그분을 먹음으로 그분의 사람임을 나타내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도 말은 이렇게 하지만 이 일 결코 쉽지 않다는 거 알아요. 그런데 이 길로 불러주신 하나님이 그 길을 걸어가는 저 여러분들의 힘이 되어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 길을 걸어가는 걸 하나님이 지켜보고 계실 줄 믿어요. 소망하기는 그러므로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실 수 있는 한 주간의 삶도 살아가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저와 성도님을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오늘 말씀을, 오병이어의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은요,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오병이어의 말씀이었죠. 교회를 다니든지 교회를 다니고 있지 않든지 많이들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눈앞에 펼쳐진 수많은 사람들의 끼니를 해결하시고자 하십니다. 그런데 그때 필요한 것은 빌립이 이야기하는 200데나리온과 같은 돈도 필요하지만 성경은 한 소년의 헌신과 안드레의 믿음의 진보와 확장이 하나님의 일하심의 시작이 되었음을 우리에게 말합니다. 그러므로요, 하나님 나라는요, 떡으로만 세워지지 않아요. 하나님의 나라는요, 돈으로만 세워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님을 믿고 오병이어를 가져온 한 소년의 모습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권능을 믿고 자신의 손에 받아든 오병이어를 가지고 예수님께 나온 안드레처럼 하나님의 일하심, 하나님의 주권을 믿는 사람들을 통하여 세워집니다. 두 번째는요, 예수님은 그러므로 눈에 보이는 떡만 우리가 바랄 것이 아니라 생명의 떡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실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우리도 육체를 가졌기에 눈에 보이는 떡이 필요하지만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은 거기에서 멈추는 자들이 아니라 진정한 생명의 떡인 예수 그리스도, 삼위일체 하나님을 삼킴으로 우리 안에 하나님이 품은 자들이 되어야 함을 이야기하십니다.
그러므로 세상은 주구장창 세상의 떡만이 최고이고 최선이며 이것만을 추구해야 된다고 말할 때 우리는 그들과 다르게 생명의 떡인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있어야 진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진짜 사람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종교개혁주일입니다. 소망하기는 우리 안에 하나님의 일하심을 신뢰하는 믿음. 소망하기는 마르틴 루터가 보여주었던 세상의 떡만이 아니라 세상의 떡인, 생명의 떡인 예수님을 몸고 품은 자들의 모습으로 한 주간을 살아갈 수 있기를 그렇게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의 떡만으로는 살 수 없습니다. 생명의 떡이 필요한 존재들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